약간 해지는 게 아니라 지금 느낌이 무슨 느낌인지 알아요 지금? 해지는 거 아닌 것 같아요. 뭔 느낌이냐면 폭탄 터지는 <laughs> 느낌이야 지금. 해지는 게 아니라 지금 핵폭발하는 느낌이야 지금. 핵 터지는 느낌이 지금. 아, 저도 뭔데? 또 또 또 또 저 사람 또 현혹하는 거 봐 저거. 완전 사람 현혹하는 거 아니야 저거? 아, 봐 저거. 아무리 봐도 사람을 엿먹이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저거 봐 저거. 자, 부셔버린 집을 다시 좀 복구하는, 이제 <laughs> 내가 저번에 집을 화려하게 부셔놨기 때문에 복구하는 작업을 좀 합시다. 가구는 여기다 다 빼놓자. 가구는 여기다 좀 다 빼놓자. <laughs> 일단은 이제 좀 칸을 차지하니까. 아, 그거 하기 전에 뭐 옷이 생겼죠 이제. 옷이 이제 삼배, 뭐 가죽옷 뭐 이런 거, 가죽 상의 하의가 조금 이제 세부적으로 좀 많이 생겼어요. 그리고 짚신도 생기고. 그리고 삼배, 삼배는 이제 요거 식물 삼으로 실을 만든 다음에 만들 수 있죠. 그래서 요거는 그거겠죠? 음, <laughs> 장례식장 옷이겠지? 그러면 옷을 한번 만들어 보자. 일단은 옷이 여유가 좀 있으니까 집 만들기 전에 옷이나 좀 만들자. <laughs> 상복 입고 작업하기는 좀 그렇지 않나? <laughs> 아니, 상복 입고 뭔가 건축하면은 좀 그렇지 않나요? <laughs> 뭔가 진짜 근본 없어 보이네 진짜. <laughs> 아니, 몸은 또 근육질이네. 몸은 또 씨발 근육질이야 또. 뭐야 이거. <laughs> 어, 하여튼 이러니까 좀 못 사는 사람 같네. 이제 이러니까 좀 하층민 같긴 하네. 아씨, 야, 저 자식 언제 스폰됐어? 저 언제 스폰됐어? 언제 스폰됐냐?
우후. 지랄로. 지랄로. 아이, 이 자식이. 뭐야, 뭐야, 활, 증, 화살 증발됐다. 아, 화살 몇 발 없는데. 누가 이 자식아. 아, 화살 또 일갔네. 단점, 회수가 좀 힘들다. 화살 단점, 회수가 좀 빡시다. 회수가 <laughs> 빡시다. 야, 저 자식들 왜 이렇게 많냐, 근데? 왜 이렇게 굉장히 많은 거야? 아니, 너희들 왜 이렇게 많냐고. 그만 와, 임마. 체력도 없어 죽겠는데. 그만 와, 그만 와. 그만 와. 요새 화살도 없는데. 어야, 씨발! 이 자식, 남의 집을 또 부수네? 그만 부셔, 임마. 어, 야, 야, 집, 집 틀렸다. 잠깐만, 집 틀려서 안 나가진다. <laughs> 집이 틀려서 안 나가진다. 야, 이 층에 지금, 씨발, 내가 뭐 보관해놓은 것도 있는데. 이 자식이 이 층에 내가 보관해놓은 것도 있는데 집을 그냥 터트리네. 집을 그냥 터트려. 아, 여기 씨발 터가 안 좋은가 봐. <laughs> 여기 터가 안 좋은가 봐. 터가 완전 안 좋은가 봐. 자식들. 오, 씨발, 나무창 들고 있는데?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씨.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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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고, 활 다 썼는데. 야, 야, 화살 내놔. 아니, 아우, 좀 죽어, 이 자식아. 죽어. 어, 내 화살을 내놔. 어우, 야, 죽어. <laughs> 지랄하지 말고. 뭔 우악이야, 무슨. 아, 이거, 도준이. 나 화살도 터졌, 활도 터졌네요. 활도 터졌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너무 자주 오는데. 어, 뭐야. 아, 저 새끼들 진짜 야마돌게 하네 진짜. 아, 몇 명이나 있는 거야. 몇 명이나 있는 거야. 여기서 뭐, 뭐 하냐 너희들. 아, 뭐 하냐고요. 어? 이거 너무 비정상적인 스폰 아니야?
얘들.
<laughs> 아니, 몇 명. 아니, 야, 남의 집에는 왜 들어갈라 그래. 저 미친놈들 아니야 저거. 남의 집에 왜 들어갈라 그래. <laughs> 막 문 두드리면 뭐 나오겠네 이제. 오, 야, 잠깐만. 와, 존나 세네. 나, 나, 나 큰일 났다. 나 큰일 났다 이제. 나 여기서 탈출 못한다 이제. 나 여기서 탈출 못한다 이제. <laughs> 아, 이 터가 안 좋은가 봐. 아이씨, 지랄하고 있네. <laughs> 지랄하고 있네. <laughs> 염병을 해라 씨. 아니, 너무한 거 아님? 아, 아. 염병, 염병을 하고 있네. 아, 일단은 저 뭐 막자 그냥. 아, 이거는 좀 잘못했나? 오히려 그냥 벽이 나올지도. 야, 뭐가 없음. 뭐가 없어. 아, 돌. 아, 돌 은근히 많이 필요하다니까? 이거 한번 잠깐만요. 울타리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니, 울타리 도움 돼 이거? <laughs> 별로 도움, 도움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별로 도움이 안 될 것 같은데요? 별로 뭐 도움이 안 될 것 같아 사실. <laughs> 도움이, 도움이 안 될 것 같아. 뭐 도움 돼 이거? 그냥 일단 난 망했어. 여기서 못 나가 이제 제대로. <laughs> 아, 저, 와, 씨! 방심할 수가 없어. 씨발, 방심할 수가 없어 여기는. <laughs> 좆됐다 여기. 존나 핫플레이스다. 핫플레이스다 여기. 호랑이도 뛰댕긴다. 호랑이도 뛰댕긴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이씨, 어떡해.
아이씨, 어떡해. 호랑이, 호랑이가 있어. 아이씨, 어떡해, 이거. 어우씨, 이 새끼가. 이 새끼가. 너 빠져, 임마. 너 빠져. 아, 쟤를 어떻게 해야 돼? <laughs> 나 큰일 났다, 진짜. 나 여기서 어떻게 나가냐? 호랑이의, 씨, 미친 사람들의, 어, 나 이거서 어떻게 나가냐? 데코레이션이 좀 되나? 안 될 것 같긴 한데. 뭔 소리야? 또 호랑이야? 아니, 호랑이 못 들어오는 거 아니었음? 너무 잘 들어오는 거 아니야? 이 새끼 어떻게 들어왔어? 아까 못 들어오더만. <laughs> 진짜 족같게 하네, 진짜. 벽이 있어야 못 들어오는 거야? 몰랐네. 몰랐네. 어떻게 들어오냐고. 어떻게 들어오냐고. 아니, 어떻게 들어와. 어떻게 들어와. 새끼 또 얍셉이 쓴다 또. 뭐야. 아이, 감사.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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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어! 아! 씨발. 어, 오케이. 자, 바닥공사. 바닥공사. 오케이. 오케이. 완료. 네, 이거? 저번 집에서 일단 축소판이긴 하다. 저번 집에 축소판이긴 하다. 양반 풀세 비단. 오, 양반 하이.
하회탈도 만들어보자. 하회탈 착용. 양반 풀세트를 입어보자. 양반 풀세트. 양반 풀세트 간다. 오, 하회탈 쓰고 양반도 딱 풀세트 입으니까 뭔가 진짜 광인 같다 이제. <laughs> 이제 진짜 광인 같다. 정말 광인 같습니다. 아, 뭔가 좀 스레트 같은 느낌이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이쁘긴 하네요. 뭔가 좀 스레트 같은 느낌이 있긴 한데 기와지붕 이쁘게 나왔다. 뭔가 좀 스레트 같은 기분이 나긴 하는데 그래도 꽤 이쁘게 나왔네요. 그, 어, 생각보다 괜찮다. 확실히 많이 좋아졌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근데 그게 좀 문제네. 이렇게 크게 하니까 지붕이 좀 애매하네. 이를 이렇게 하면 되는데 내가 문제네. 이렇게 했는데 요 가운데가 문제네요. 여기 가운데가 문제네. 내가 문제네. 내가 모르겠다. 자, 마무리 들어가자 이제.
저 집 두 채를 보니까 이청준의 단편 소설이 생각난다. 병신과 머저리.
뭐 병신가 머저리야. 응, 그거 다 봤어? 다 봤냐고. 응?
야, 이거 집은 그래도 깔끔해. 자, 여기는 이제 이렇게 올리면 되지, 이제. 여기는 이제 이렇게 하면 되지, 이제. 이렇게 하면 되지, 이제. 아, 뭐야. <laughs> 아, 몰라. 약간 그거 같긴 해. 사실 솔직히 말하면은 그 새마을 운동 스레드 같긴 해. 그래도 기왕 있으니까 써야지 뭐. 어, 새마을 운동 약간 스레드 같긴 해, 사실. 어쩔 수 없어, 근데. 응? 새마을 운동 스레드 같긴 해요. 솔직히 심정으로는. 그러나 어떡하겠어. 이렇게 구현돼 있는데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덮으면은 완성입니다. 후, 됐다. 우후. 여기는 이제 임시 됐다. 됐다, 됐다. 요거 부수면 된다, 이제. 이 계단 부수면 된다, 이제. 이 계단 부수면은 이제 끝이다. 조명? 아, 조명은 일단 나중에. 일단 외관은 다 했다고. 이제 외관은 다 했다고. 아, <laughs> 얘들 지금 진짜 정말 불안하, 불안함. 아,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광경인데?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그렇지, 그렇지. 어디서 많이 본. 그렇지, 그렇지. 조심해, 조심해. 아, 그렇지. 자식이. 아니, 남의 집 죽인다, 이 새끼. 진짜 죽여버린다. 죽여버릴 거야, 진짜로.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라고. 죽여버릴 거라고. <laughs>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라고. 우후. 자, 이렇게 집이 완성됐습니다. 음, 그래도 저번보다 낫구만. 그래도 아래 마무리 공사도 참 잘했고, 뭔가 좀 기와집이 추가돼서 짓긴 한데, 뭔가 <laughs> 좀, 아, 뭐 기와집 아닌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저만한 게 어딥니까? 자, 그러면은 다음에는 뭐 다른 거 새로 패치되면은 바로 해보죠.